어라? 카운터에 아무도 없어. 어째 분위기도 스산한 걸?
어서 오세요.
있다. 여기에 있어. 여기 있지? 아, 얘구나.
아, <laughs> 여기에 있었구나. 키가 카운터보다도 작네.
네가 할 말이 아닌데, 페이몬아.
우씨, 난 날고 있으니까 키는 중요하지 않아.
저기 꼬마야, 여기 혹시 영생향 있니?
실례지만 처방전 가지고 오셨나요? 처방전이 있어야만 치치가 약을 꺼내올 수 있어요. 이건 치치의 칙령이에요.
이건 약간 그거네. 코딩돼 있는 거야. 처방전이 없으면 줄 수 없어. 시스템상 얘는.
치치야, 우리는 처방전이 없단다. 하지만 네가 영생향을 구해줬으면 좋겠어.
알겠어요.
에? 왜 갑자기 알겠다는 거지?
그럼 여러분도 치치를 도와줘야 해요.
어?
그래야 공평하죠.
되게 똑똑한데 얘가?
점원이 손님을 도와주는 건 당연한 일 아니야?
갑자기 자연스럽게 딜을 해버리네?
하, 무방하다. 이렇게 대등한 관계도 나쁘지 않지. 리월에서 거래의 미덕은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는 거야.
라고 돈을 한 번도 내지 않는 놈이 말하면.
그럼 천형산에 가서 귀종기로 야자염소를 잡아주세요.
종려 씨는 정말 리월의 모든 걸 알고 있네.
그렇지 않아. 야자염소는 나도 처음 들어봤거든.
야자염소는 전설 속의 반신수예요.
야자염소가 뭐야?
에? 그게 다야?
네, 야자염소는 전설 속의 반신수예요. 어떻게 생겼는지, 어디에 있는지, 어디서 왔는지는 저도 몰라요.
수수께끼인가? 그럼 우리도 몰라요.
야자염소라... 그게 도대체 뭘까?
야자염소? 소염자야? 아니지. 뭘까? 야자염소? 야자염소. 아씨, 누군지 알겠다. 설마 가무냐?
미안하지만 야자염소라는 반신수에 대한 단서를 못 찾아서 계약을 완수하지 못했어.
아, 할 수 없죠. 그래도 정말 실망이에요.
되게 담담하게 다 말하는 스타일이구나.
으이, 치치가 이러니까 괜히 나까지 죄책감이 드네.
음, 야자염소에서 나오는 우유는 맛있어요.
What?
다른 산양유보다 훨씬 맛있어요.
가무가 아닌가 봐.
그러니까 분명 반신수일 거예요.
헉.
그건 여행자 스스로 곱씹을 수 있도록 해두고 송신의뢰를 함께 준비해준 보답으로 내가 한턱 내겠네.
드디어? 믿을 수 없는데? 지금 뭐 하는 거지?
이게 다야?
어, 왔구나. 내가 벌써 시켜놨으니 주문할 필요 없어.
혹시 리월에서는 손으로 밥을 먹나요?
절운간에서 귀환한 자요. 드디어 찾았네요.
누구세요?
잠시만요.
어?
저는 천암군도 당신들을 잡으러 온 포졸도 아니랍니다. 저는 리월 칠성의 사절, 월해정의 비서 가무예요. 당신들을 만나기 위해 왔습니다.
와, 가무 픽업 언제?
당신을 천상의 궁전으로 초대합니다.
초대장?
네, 은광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를 데리고 오라. 그를 만나야겠다. 군옥각에서 내가 그와 함께 번잡한 압류의 끈을 한 올 한 올 끊어버리겠다.
대사가 눈에 안 들어와. 캐릭터만 보고 있었네. 뭐라고 했지 방금?
그 가무라는 사...
아, 타고 올라왔네 지금. 오!
절운간에서 귀환한 자여, 기다리고 있었다.
아, 은광이다! 그럼 이 꽃잎들도 송신을 해 쓸 수 있는 거야?
아쉽지만 못 써.
어? 어째서?
저기...
누나!
아, 넌... 어, 어, 이름이 뭐더라?
왕미소? 그, 그게 누구예요? 어떻게 가무랑 왕미소를 헷갈릴 수가 있죠?
그러게요.
그나저나 군옥각에 다녀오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네가 올라가는 길을 안 알려줘서 길 찾느라 엄청 고생했...
어허, 페이몬! 니가라니 임마.
네? 제, 제가 말씀 안 드렸나요?
어, 진짜 말 안 한 거였어?
우리가 직접 알아냈거든.
그, 그러게요. 까먹고 말을 안 했어.
카와이!
아, 그땐 천관성의 사절이었으니까요. 지금은 꽃을 보러 온 것뿐이고요.
에? 왜 시내에서 안 보고 굳이 여기까지 온 건데?
아, 옥경대는 암왕제군이 돌아가신 곳이잖아요. 그곳에서 꽃을 보면 울적해질 거예요. 이천 년 전 마신들의 전쟁이 끝나고 최초의 일곱 신들은 리월에 모여 제군과 함께 술을 마셨어요. 근데 신위가 교체되면서 그때의 신은 두 분만 남게 되었죠.
음.
네, 암왕제군께서 돌아가셨으니 세상에 남아계신 최초의 일곱 신은 이제 몬드의 바르바토스님 뿐이에요.
어? 헉! 아니, 벤티 그렇게 오래됐어? 아, 야, 잠깐만. 그러면은 이해가 되는데? 지금 술 먹고 다니는 게? 아, 말년이구나, 지금. 아, 그럼 이해가 되네. 아, 이- 아, 개오래 살았구나.
이나즈마의 라이덴 쇼군을 포함한 나머지 다섯 분은 모두 이천 년 전 그분들이 아니세요.
아, 짬킹이었네?
현재 일곱 명의 집정관 중 가장 젊은 분은 오백 세이신 수메르의 풀의 신이에요. 그리고 가장 오래된 분은 육천여 년을 사신 암왕제군이죠.
아, 수메르가 제일 어리다고?
리월은 삼천칠백 년 전 처음 세워졌을 때부터 암왕제군의 통치를 받았으니 한 번도 신을 떠나보낸 적이 없어요.
아, 그래서 격동의 그 타이밍이긴 하네. 지금 삼천칠백 년 동안 지금 그거 하다 통치하다가 죽어버렸으니까 갑자기.
그럼 자넨 이번 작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
네? 그렇게 갑자기 물어보시면... 음... 인간으로선 암왕제군이 없는 리월을 상상할 수 없지만
인간이야? 머리 뿔은 도대체 뭐죠?
선인으로선 아마 언젠간 그 사...
아, 선인이구나.
아, 전 기린과 인간의 피가 섞인 선인의 혈통이거든요.
아, 기린이구나.
마신 전쟁에서 제군과 리월을 위해 싸우기도 했었죠.
어떻게 이 기린이랑 할 생각을 하지? 대단한데? 진짜 여러 의미로 대단한데.
그럼 전 일하러 가볼게요. 행운을 빕니다.
이제 송신의뢰에 필요한 준비가 얼추 다 끝났군. 꽃을 꺾는 건 여러 의미로 어렵지 않으니 마지막에 남겨뒀어.
종려씨는 황무지 개척을 잘할 것 같아요.
응, 리월에서 창업하면 엄청 잘할 것 같아.
<laughs>
<laughs> 사실 나한테도 그런 날이 있었지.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는 건 어렵기도 하고 신경도 많이 쓰여.
또 시작이다.
자리 잡을 때까지 그럴 땐 한 발짝 물러서서 자신을
으, 아, 괜히 말했어.
여기 너무 조용하지 않아? 선조의 허물처럼 중요한 걸 왜 아무도 안 지키고 있지?
이미 다 죽은 거 아니야? 감금당한 거 아니야?
어? 봐봐, 저게 뭐야?
이럴 줄 알았어.
선조의 허물은 괜찮은지 빨리 확인해보자.
아, 이런 식으로 보관하고 있네 지금. 가까이 가면 백 퍼센트 뒤에서 이게 누구신가 하면서 박수치면서 타르탈리아 나온다. 설마 은광이 나오나?
길잡이로서의 역할은 끝났을 텐데 왜 사서 고생을 하는 거지?
맞네. 역시 역시.
근데 리월에 도착해보니 바위 씨는 죽어버리고 선조의 허물은 숨겨졌을 줄 누가 알았겠어?
말하는 거 보니까 잠깐만, 얘네가 죽인 건 아닌가 봐 일단은.
그럼 이제 단순하고 즐거운 걸 할 수 있겠군. 그건 바로 전투야. 오인단 집행관과 겨룰 수 있는 기회는 쉽게 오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절대 날 실망시키지 말라고.
석구차라, 좀 쉬어.
숨기나 하다니.
야!
아이고, 못 피했다.
좋아, 내게 이런 실력이 있다니 신이라가 경계할 만하군.
이제 진짜구나.
그럼 나도 마음껏 실력 발휘 좀 해볼까?
뭐야, 창도 써?
너한텐 조금 버겁겠지만 집행관의 권능 앞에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자고.
야, 너무 날른데?
부탁해. 불타올라라! 야!
이겼는데 졌어.
뭐야?
이런 숨겨진 실력이 있을 줄이야. 그럼 모락스의 신의 심장은 내가 가져...
없어?
<laughs> 그랬군.
은광!
정말 생각지도 못했어. 네가 먼저 선수를 쳤구나.
아닌데요? 야, 잠깐만. 개쎄 보이는데? 갑자기 갑옷을 입고 오시면. 야, 이미지 확 바뀌네?
우, 우리가 아니야.
패링 성공.
어, 어! 물러서! 귀찮게 됐네.
물러서.
단선차에게.
음. 허접.
여행자, 오늘 보여준 실력은 시뇨라가 몬드성에서 평가했던 것보다 더 강한 것 같아. 왜지?
성유물을 강하기 때문이다.
이제 수다는 그만 떨고 내 임무로 돌아가야겠군.
얘는 적이냐 친구냐 나 이 모르겠다 얘는.
신의 심장을 다른 사람이 가져간 게 아니라면 처음부터 선조의 허물 안에 없었던 게 아닐까?
은광이네, 은광.
한술 더 떠서 선조의 허물 자체도 속임수였다면?
아니, 아무리 봐도 은광 같은데?
그 말은...
살아있나 혹시 진짜로? 그래, 쇼였던 거야.
아마도 그런 것 같아. 참 재밌군.
그래서 대체 뭘 하려고?
고운각 아래에 잠들어 있는 마신을 깨울 거야. 만약 지난날의 마신에게 신의 보호를 잃은 리월항을 공격하라고 한다면 우리 모두를 속인 암왕제군께서 발 뻗고 구경만 하시진 않겠지.
미친놈이네 이거.
<laughs> 지켜봐! 과연 신을 잃은 나라는 또다시 고대악에 의해 삼켜질까? 그래도 너희가 리월 사람들이랑 같이 물고기 밥이 되고 싶다면 어디 한번 즐겨봐!
이거랑 싸우라고요?
너희가 왜 여기에?
어? 선인들이다! 왜 군옥각에 있는 거야? 칠성이랑 싸우고 있다고 들었는데 다 끝난 거야?
어?
확실치 않아.
의외로 할머니가 제일 셀 것 같은데? 미안해요 영감.
다른 방법은 없는 거야?
이 검만큼은 다시 꺼내지 않으려 했는데. 스릉.
됐어! 이대로만 제압한다면?
진짜 큰 거 온다.
어?
깨줘요! 오.
내게 다른 대책이 있어. 군옥각을 포기하겠다.
설마 꼬라박는다고?
알겠어.
여행자, 네 도움이 필요해.
군옥각 보유국이었네, 리월은. 핵이었구나.
뭔가?
군옥각에 미친 이유가 있었네. 이거 있으면은 <laughs>
갑옷을 입고 있어 제대로 예를 갖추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합니다.
넌 누구냐?
천암군 교관 봉암, 선임분들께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지금 너가 낄 때가 아니야, 여기가 지금.
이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앞으로도 전선을 집니다.
어허, 누가 들여보냈어 이거. 나가 나가.
어?
어?
다들 왜 풀에 죽어 있어요?
지랄났네?
방금 큰 괴수를 물리쳤잖아요.
아 진짜. 야, 각, 야, 데리고 나가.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장안은 천암군 삼촌들도 있고 신의 눈을 가진 어른들, 그리고 리월의 모두가 있어서 무섭지 않아요.
향릉이다. 목소리 듣자마자 알겠네. 향릉이네.
이게 집행관 간의 협업이라고?
어?
협업이라면 최소한 정보 교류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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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가 범인인가? 우인단이 아니라 얘가 범인인 거임.
<laughs> 뭘 따지고 그래, 타르탈리아. 넌 결국 거래와 계산을 무시하고 한바탕 소란을 피웠으니 기뻐해야 하는 거 아니야? 딱 네 스타일이잖아. 잠깐, 네 지인이 온 것 같군.
종려랑 타르탈리아야.
누나.
그리고 넌
오히려 시뇨라와 종려시 쪽에 내가 감쪽같이 속았다니까.
어? 종려? 설마 종려야?
사실
시간 낭비하지 마, 타르탈리아. 수다는 내일이 다 끝나고 나면 천천히 떨라고. 약속대로 난 네 신의 심장을 가지러 왔어, 모락스.
어! 어! 어!
너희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음, 계약이 체결됐으니 바라는 대로 그대에게 물건을 건네주겠네.
네가 이걸 왜 갖고 있어? 아, 얘가 빼간 거야? 그래, 얘 은행에 갔었다고 했잖아.
마치 사람을 내려보는 듯한 말투.
어? 이건 또 뭔 소리야?
뭐야? 네가 암왕제군이었어? 아, 아니지. 이것도 충격적이긴 하지만 왜, 왜 신의 심장을 우인단한테 주는 거야?
어? 뭔 소리야 이게?
그냥 주는 게 아니라 계약이야. 나와 그 얼음의 여왕 간의 일이야.
이게 뭔 상황이지?
너도 알다시피 난 세상 나이로 육천 살이 넘었었고 선인과 함께 리월을 만든 건 삼천칠백 년 전의 일이란다.
육천 살. 많이 살았다.
소용돌이에 부서지지 않던 바위도 시간이 흐르면 마모되는 법. 난 그저 마모돼서 금이 가는 날은 아직이라 자신을 설득했었지.
보슬비가 내리던 어느 날 항구를 거닐다 우연히 한 상인이 부하에게 맡은 바를 다했으니 이제 쉬어라고 말하는 걸 들었어.
아, 은퇴하고 싶어서 그런 거구나.
신과 함께하는 땅. 리월은 다음 시대로 갈 준비가 되어 있는가?
테스트를 한 거네, 일종의.
한 번쯤 진지하게 살펴보는 것도 좋겠다 싶었지. 그래서 난 타르탈리아, 선인과 리월 칠성을 혼란스럽게 할 이 가짜 죽음을 계획했어.
아,
그럼 혼란을 수습할 수 없을 지경이 되면 네가 직접 나서서 마지막으로 리월을 구해주려 했다는 거야?
아닐 것 같은데?
물론이지. 그건 모락스한텐 누워서 떡 먹기거든.
아, 진짜 존나 센가 본데?
이봐, 그럼 난 너희 날 이렇게 개고생 시켜놓고 사과도 안 하는 거야?
<laughs> 오히려 고맙다고 해야 하지 않을까? 네 훼방도 사실 계략의 일부였거든. 네 멋진 공연에 바위 신은 박수라도 쳐주고 싶었을걸?
얘도 똑같은 장기말이었네.
뭐? 왜 다른 신의 편을 들면서 날 조롱하는 거지? 싸우자는 건가?
싸우자는 건가? 존나 대단한 사람이었네.
안 돼.
아, 사람이 아니지.
갑자기 너무...
그럼 어쨌든 리월은 잘 마무리된 거네 지금. 아, 그러면은 아무도 종려가 그거인지 모르는 거네 지금.
만문 집사. 역.
완벽하게 속였네 사람들. 아무도 모르는 것 같은데 보니까.
응, 이제 가자. 일곱 신을 찾는 여정을 계속해야지.
아, 이제 리월 끝나는 거야? 되게 아쉽네.
그건 아마 좀 어려울 거야. 리월의 바다와 인접한 이나즈마는 지금 쇄국 상태거든.
어? 어, 나 이제 이나즈마 가는 거야? 오, 오! 이거 너무 기다렸어.
이나즈마의 번개의 신 바알, 리월 사람들이 날 암왕제군이라 부르는 것처럼 그녀도 이나즈마에서 불리는 별칭이 있어.
발. 뭐라고 불리죠?
응, 그 신의 이름이 라이덴 맞지?
헉! 온다 온다! 큰 거 온다!